5 할 차례죠. 네, 1번부터 갈게요. 비인칭 주어 it인데 얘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비인칭 주어는 일단 여기 오른쪽에다 써놓으세요. 시간이나 날씨나 거리를 나타내거나 명암이라고 해요. 밝고 어둡고 등을 나타낼 때 쓰는 주어입니다. 시간이나 날씨나 거리나 명암 등을 나타낼 때 마땅히 쓸 게 없어서 쓰는 주어입니다. 가령 이제 예를 들어 드립니다. 2시다. 2 p.m. is? 이게 뭐야? 이 문장이 이렇게 문장이 나오면 안 되죠? 이거 말 그대로 우리말로 2시 다잖아요. 근데 여기는 주어하고 동사만 있어요. 문장이 어색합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마땅히 쓸 주어가 없어요. 그때 it is 2 p.m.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그러면 2시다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문장이 됩니다. 두 번째, 일요일이다. Sunday is. 네, 안 돼요. 어떻게 써야 된다? It is Sunday 라고 써야 되는 문장입니다. 일요일이다. 요일을 나타낼 때 마땅히 쓸 주어가 없을 때 날씨나 거리, 명암 여기 하나 더 집어넣을게요. 요일, 요일. 월화수목금토일, 네, 요일을 나타낼 때 쓰는 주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네, 이 90번 문장부터 갑니다. 단어장에다가 정리하면서 쌤이랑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비인칭 주어는요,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해석을 안 해요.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자, 단어부터 넘어갈게요. Take. Take는 가지고 가다, 가져오다. 가지고 오는 거야. 취하다, 뭔가를 가지고 오는 거야. 라는 뜻도 있는데, 뒤에 시간이 나오면 시간이 얼마큼 걸리다 이런 뜻도 있어. 두 번째, minute라고 쓰는데 발음은 minute야, minute, minute 아니야, minute야, minute. 분이 되고요. 섬세한 이런 뜻도 됩니다. 세 번째 단어장에다 정리한다. Get to가 돼서 어디 어디에 다다르다, 도착하다의 뜻이 됩니다.
네 번째는 station, 정거장이란 뜻이 있죠. 우주정거장, 그죠? Space Shuttle Station 이렇게 쓰게 됩니다. 정거장입니다. 쌤이 해석할 테니까 어디서 끊어가나 잘 보세요. 자, it 해석 안 합니다. 걸릴 것이다. 얘가 주어 역할을 합니다. 당신이 20분이 뭐 하는데? 도착하는데. 어디에? 정거장에. 네, 이렇게 앞에서부터 하나씩 끊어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걸릴 거다. 당신은 20분이 걸릴 거야. 당신은, 당신이 뭐 상관없고요. 도착하는데 어디에? 정거장에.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해주면 이것도 아무렇지도 않게 해석이 되겠죠. 여기까지 봅니다. 지웁니다. 정리됐죠? 그 다음 단어 1번, 91번에 대한 단어 seem이 되고요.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 know라고 발음이 되고요. know, 알다라는 뜻이죠. know의 3단 변화 중요합니다. 과거 형태는 knew가 되고요. pp는 known이 됩니다. Know, knew, known 이렇게 발음돼요. Know, knew, known. K 발음이 계속 안 나네요. K 발음이 계속 안 납니다. Know, knew, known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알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세 번째 secret이 돼요. secret. 비밀이라는 뜻이 되고요. 됐죠? 넘어갈게요. secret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It seems that he knows the secret이라고 그러면 돼요. It 역시 해석 안 합니다. 인 것 같다. 이 that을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돼요. 이 that이. 그가 아는 것 같다. 그는 안다. 이렇게. 요렇게 앞에서부터 하나씩 가는 거야. 자, 뭐인 것 같냐면 어떤 것인 것 같아. 그가 아는 것 같아. 뭐를? 비밀을.
이거를 다른 학원 가면 그가 아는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해. 그냥 일반적인 학원은. 근데 이렇게 하면 영어로 바꾸기가 힘들어서 쌤이 이렇게 이상하지만 이렇게 니들 보고 하라는 거야. 영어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It seems that he knows the secret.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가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가 비밀을 아는 것 같아요. 영어로 어떻게 된다? 이렇게 쓴다. It seems that he knows the secrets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 갑니다. Near은 가까운이라는 뜻이고요. Nearly는 얘는 뜻이 완전히 바뀌어져요. 거의라는 뜻이에요. 뜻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돼요. Near과 nearly. Near은 가까운, nearly는 거의라는 뜻. 두 번째, since 뭐뭐뭐뭐한 이래로라는 말이 과거에 내가 엄마하고 이야기했던 그부터 쭉 지금까지라는 말이 이래로라는 뜻이야. 뭐뭐 이래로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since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도 돼요. 두 가지 뜻을 적어 놓습니다. 세 번째, last라고 발음이 되면요, 마지막으로 라는 뜻이고요. last라고 발음돼요. 근데 얘가 last라고 발음이 되면요, last, 어떠한 상태가 지속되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지속되다. 또 상태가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를 지속되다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해 볼게요. 뒤에 이렇게 거의 3주가 걸리네요. 해석 안 합니다. 시간을 나타냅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 it은 해석을 안 한다라고 선생님 위에서 썼어. 시간을 나타내. 자, 간다. 되어 왔다. 여기서 잘라. 거의 3주가 되었다. 거의 3주가 has been 하면 되어 왔다는 뜻이야. 이렇게 자를까? 거의 3주가 되었다. 어떠한 이래로 since는 뭐뭐한 이후로 라는 뜻이야. 뭐한 이후로 내가 마지막으로 업데이트했다. 뭐를? 내 블로그를.
늘까지 써. 내가 내 블로그를 3주 전에 업데이트하고 3주 동안 업데이트를 안 한 거야. 그만큼 3주가 걸렸대. 이렇게 3주 동안이 걸렸대. 내가 마지막 내 블로그를 업데이트한 이래로 지금까지 3주가 흘러왔다라는 뜻이 됩니다. 잘 알아두세요. 과거에 3주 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됐죠? 네, 3주가 지났다는 뜻을 영어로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로 볼게요. It has been nearly 3 weeks since I last updated my blog 라고 문장을 쓰게 됩니다. 자꾸 보시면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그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 get이 나오네요. Get은 뭐뭐 뭐뭐를 얻다라는 뜻도 되고요. 뭐뭐인 상태가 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뜻이 두 개예요. 뭐뭐 무엇을 얻다라는 뜻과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cold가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날씨 나타내네. 날씨 나타내니까 얘도 해석을 안 해. It도. 날씨나 요일이나 이렇게 시간 이런 걸 나타내는 it는 해석을 안 해. 자, 그럼 선생님이랑 어떻게 해석되나 볼게요. 자, it's getting이 돼서 뭐뭐 이거 한꺼번에 갈게. Colder and colder. 더 그리고 더 추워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 더 그리고 더 추워지고 있는 중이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It's getting이 예, 뭐뭐 이게 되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더 그리고 더 추워지고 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이잖아요. 선생님 더 계속 더 추워지는데요? It's getting colder and colder 이렇게 씁니다. Colder는 더 추운이란 뜻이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ie, 거짓말하다. 자, 일단 선생님이 쓰는 모니터를 해보세요. It 해석 안 합니다. 아닌 것 같았다. 잘라. 아닌 것 같았다. 내가 이 대신 뭐라 그랬어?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됐잖아. 뭐뭐한 것이 아닌 것 같았대. 뭐가 어떤 것이? 그녀가 여기 be동사 다음에 동사에 ing를 쓰면 진행이라 그래. 그녀가 거짓말 하고 있는 중이었다라고 해석이 되지.
그녀가 거짓말하고 있는 중이었던 것 같지는 않았대. 아, 그 여자의 거짓말하고 있는 중인 것 같지는 않았는데요가 영어로 이거야. It didn't seem that she was lying. 이렇게 써요. 그녀가 거짓말하고 있는 중이었던 것 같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94번 해석 잘하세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것처럼 정확하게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야 됩니다. 단어 갑니다. Appear, 뭐뭐처럼 나타나다. 그 다음에 lost는 lose가 뭐뭐 뭐뭐를 잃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3단 변화는 lose, lost, lost예요. 뭐뭐 뭐뭐를 잃다. 그 다음에 temper이 네, 기분, 성질, 기질이란 뜻이거든요. 됐죠? 갑니다. it 해석 안 합니다. 뭐뭐처럼 보인다. 나타나다니까 뭐뭐처럼 보인다. To me, 나에게는. to가 어느 쪽으로란 뜻이야. To. 나 쪽으로. 나 쪽으로. 나에게는 뭐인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 내가 that을 또 어떻게 썼는데 뭐뭐는 것이라고 그랬잖아. 어떤 것이 나에게는 보이는 거야. 어떤 것이 보이냐면 수잔이 has lost his her has lost 잃어버렸다. 그녀의 성질을. 요렇게 써. 수잔이 그녀의 성질을 잃어버렸던 것처럼 나에게는 보였다는 뜻이야. 그래서 단어장 밑에다가 lose temper 이라고 쓰고 이게 우리나라 말로 아이고 이거 쓰면 안 되나? 빡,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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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뜻이에요. 완전히 이게 되는 거를 lose temper이라고 그래요. 사람이 자기 성질을 잃어버릴 정도로 막 너무 열받는 거야. 영어 단어가 이거야. lose temper. 그러면 누나나 형이 나보고 열받게 해. Don't lose my temper 이렇게 써야 되겠죠. 나 열받게 하지 마. 나 이게 치게 하지 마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Surprise. 이거 놀라게 하다. 놀라움 이란 뜻이 되겠죠.
Happen 사건이 발생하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다. 여기까지 되죠? 네, 쌤이랑 마지막으로 넘어가 봅니다. To my surprise까지 잘라. 놀랍게도란 뜻이야. 놀랍게도. It은 해석 안 해. 일어났다. 과거야. Ed가 붙으면, 동사에 ed가 붙으면 과거가 돼요. 내가 또 대체 뭐라 그랬어? 어떤 것이라고 그랬잖아. 어떤 것이 일어났냐면요. I, 내가 got, 얻었다. A를 in math, 수학에서. 야, 수학에서 A점, A 등급 받았대. 90점부터 100점 사이가 A인데, A 받았대. 최소 90점이야. 엄마 알아? 놀랍게도 to my surprise, it happened. 야, 발생했는데 엄마, I got an A in math. 내가 A를 얻었어. 어디에서? 수학에서. 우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97번 갑니다. Just as부터 갈게요. Just as 주어와 동사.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주어 동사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이라고 해석이 돼. Just as. 이건 알고 있어야 돼. 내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네, 뭐가 이렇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아니면 두 번째 뜻은 주어가 막 동사할 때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두 가지로 쓰이네요. 얘는. 네, just as는 하나만 알아둡시다. 뭐뭐 하는 것처럼이라고 해석될 때는 막 뭐뭐 할 때. Just가 막이라는 뜻이잖아. 막. I just 이렇게 막. 여기까지 썼고요. 단어예요. 단어 게임이에요. 두 번째, leaving. Leave는 떠나다라는 뜻도 되고요. 뭐뭐 뭐뭐를 남겨두다.
그 다음 occur이 돼서 발생하다. 아까 happen이랑 똑같아. 일어나다. 이거 발음 잘 알아 나. occur이라고 합니다. occur, occur. 세 번째는 forget, forgot. 3단 변화가 forgotten. Forget, forgot, forgotten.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3단, 세 번 변해요. 뭐뭐를 잊어버리다. 여기까지 정리. 마지막. 됐어? 천천히 했어, 천천히 했어. 자, 마지막 정리 들어간다. 간다. 여기서는 just 막, 뭐뭐 할 때, 막, 뭐뭐 할 때, 내가 떠나고 있는 중일 때. 어디를? 그 집을. 이렇게 가요. It 해석 안 해. 일어났다. 위에 거랑 똑같아. To me, 나에게. 이 대체 어떠한 것이 일어났어. 그대로야. 내가 잊어버렸었다. 놓고 온 거야. 내 핸드폰을. Cell phone 하면 영어에서는 핸드폰이 됩니다. 핸드폰을까지 써주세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